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는 그가 보이지 않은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널리팀을 난다.
그 말이에요. 걔네들 뭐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떻게
그래서 유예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해군한테 얘기할 통로도 없잖아요.
예.
항의할 통로도 없어요.
예수님,
예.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그 말이에요.
예.
오늘 이 미사
이렇게 되면 강도가 더 심해져요.
Gangjeong의 평화를 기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시간이.
평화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특별히 Gangjeong의 평화를 위해서 언제나 이 자리를 굳건히 지켜가고 있는 평화의 지킴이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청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벙어리 마귀에 들린 사람을 낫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 벙어리 마귀에 들린 사람을 낫게 하는 그 자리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는 서로 다른 반응과 생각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의 그 자리에서 벙어리 마귀의 구마기적을 지켜본 많은 사람들 중에는 무척 놀라우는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각 사람은 예수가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여기는 부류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다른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 또 다른 표징을 요구하는 부류의 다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복음의 그 자리에는 예수의 기적과 표징을 보고 놀라우는 사람, 그것을 보고 의심하고 거짓으로 확대 소문내는 사람, 시험하고 요구하면서 자신들의 권위와 존재감을 드러내고자 하는 사람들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이 자리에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갈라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안에서도 이런 분열과 갈라짐은 언제나 있어 왔습니다. 하나의 사건, 사고, 상황, 사람, 역사, 문화, 정치, 사회 안에서 이런 분열과 갈라짐은 늘 있어져 왔습니다. 생각과 시선, 가치관과 기준, 있음과 없음, 사상과 이념, 종교의 다름으로 늘 갈라짐과 그 분열은 세상과 인간의 역사 안에서 폭력과 전쟁, 어둠과 밝음, 흑과 백, 남과 북의 모습으로 만들어 놓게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이 분열과 갈라짐에 대해서 표현하시는 듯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로 갈라서면 이라는 표현을 하시면서 나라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이렇게 분열되고 갈라지면 망하고 무너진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당신께서 원하시는 것은 서로 갈라지는 것이 아니고 분열되는 것이 아님을 이야기하시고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상황과 현실 안에서 진실을 바라보지 못하고 거짓으로 이상한 소문을 만들어가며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진실을 왜곡하며 지냅니다. 그래서 진실을 거짓에 담아버리고 왜곡시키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진실을 거짓으로 왜곡시키고 또한 엄청난 세력을 만들어갑니다. 나중에는 거짓이 진실인 것 마냥 몰아갑니다. 그리고 권위와 권력, 세력과 존재감, 편견과 고정관념은 그들만의 세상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그들의 기준과 잣대에서 갈라놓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기준과 잣대로는 세상의 모든 것이 그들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을까 묵상해봅니다. 그저 단순히 말을 못하게 하는 마귀를 쫓아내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을 못하게 하는 단순한 이유에서 구마의 기적을 보이신 것이 아니라 분열과 갈라섬으로 진실과 참됨, 거짓과 왜곡 사이에서 서로 갈라져 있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진실과 참됨을 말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리하신 것입니다. 오늘 독서에서 예레미야 예언자는 늘 하느님을 잊고 하느님의 길에서 벗어나 못된 짓만을 하는 백성에게 하느님의 말씀과 뜻을 전하면서 그들의 악행을 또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독서에서 예레미야 예언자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술에서 진실이 사라지고 끊겼다 라고 말입니다. 이는 거짓과 왜곡 속에서 진실을 감추고자 하는 분열과 갈라짐을 표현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와 있는 것은 분열과 갈라짐이 없이 거짓과 왜곡이 함께하지 않는 진실과 참됨이 있는 곳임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일깨워 주시고 있음을 우리 마음에 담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